제가 가끔 이런 생각을 해봐요. 제가 만약에 제가 좀 이렇게 부상이 없고 진짜 좋은 컨디션으로 정말 막 경기 막 뛰겠다고 막 그런 한번 떼죠, 떼.
네. 음. 네.
때를 썼다면 또 어떻게 우리 이 팀이 어떤 이 조직이 또 어떻게 또 변했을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봤어요.
네.
제가 나름대로. 내가 몸 상태가 안 좋으니까 좀 더 후배들이 또 기량을 더 발휘할 수 있게끔 도와주고 조금 뭐 이럴 때 저럴 때 조금 탈선하지 않게 좀 다른 생각을 갖지 않게 음?
음.
선배로서 조언해 줄 수 있고 같이 혼도 낼 수 있고 다독여 줄 수 있는 그런 역할을 충실하게 하자.
음.
예, 저희 둘 다 약간 그런 부분에서 되게 생각을 많이 하거든요. 그런 기본 그런 것들이 무너지면 뭐 절대 좋은 성적은 거둘 수 없다. 뭐 플레이오프는 올라갈 수 있겠죠. 하지만 더 이상의 성적을 거두려면 정말 선수들이 어떤 어떤 체계와 질서가 정확히 잡혀야 된다라는 그런 얘기를 많이 해서 저는 그런 쪽에 초점을 많이 뒀어요, 사실.
음.
아, 그건 아쉬움 있죠. 아까 방금 얘기했잖아요.
네.
전성기로 좀 뛰었었으면 그 막 코트에서 맞이하고 싶잖아요. 뭐 우리가 이뤘다라는 그런.
음.
근데 또 그것도 또 괜찮더라고요.
음.
반면에 코칭을 할 때는 상당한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벤치에서의 그런 걸 봤다는 게 이런 타이밍, 아, 어떤 분위기였다 이런 거 있잖아요.
음. 예.
공부가 많이 됐죠, 공부가 엄청.
네. 그게 몇 돈이었냐?
<laughs> 아니 뭘 꺼내길래 한 다섯 선 정도 되냐 했더니 <laughs>
어, 그렇죠. 굵직할 줄 알았더니 생각보다 얇더라고요. 그래서.
아,
<laughs> 아, 근데 생각지도 못했고 기특하고, 근데 그거를 딱 했다는 소식 듣길래 솔직한 얘기로 금이 아니고 은이었어도 너무 그게 뜻, 뜻밖이고 그게 제일 기뻤어요.
예.
아 그러면서 너무 좀 감동적이었고 또 진짜 뭐라고 뭐 말은 고맙다, 진짜 고맙다라는 말 표현밖에 못하지만 어, 정말 너무 큰 감동이었죠 그때 당시에.
예.
전혀 다른 느낌 아니에요?
음, 느낌이 완전히 틀려요.
전혀 다른 느낌?
느낌 자체가 다른.
예, 전혀 다른 어떻게 서로 이렇게 뭐 어떻게 비슷하다.
그러니까 뭐 비유를 하자면 우승 반지는 그 내 집 마련을 이뤘다는 그런 느낌이었다고 표현을 하고 싶고, 그 다음에 그 은퇴 반지는 아까 얘기한 그 키웠던 그 어린애들이 그 부모 생각해가지고 깜짝 그 코 묻은 돈도 모아가지고 애들은 근데 코 안 묻은 돈인데 일 인당 각출 좀만 하면 되는 거지만 그래도 생각지 않는 그게 원래 부자여도 일어난 장 아까운 건 아까운 거잖아요. 네. 원래 있는 놈들이 더 하잖아. 그렇듯이 그렇게 해서 했다는 거에 대한 그런 표현을 빌자면 빌지 어떤 게 더, 더, 더 값어치가 있고 괜찮았나요, 표현?
네, 정확했어요.
음, 음. 아 근데 얘랑 나랑은 일반 애들은 뭐 이렇게 어, 둘이 사석에서 친하니까 막 형도 이게 아니고 그냥 뭐 삶이지 맨날 보니까. 근데 배울 점도 많은 후배예요. 자기 기준에 봤을 때 그거라고 생각하면 그대로 그냥 행동을 하는 스타일이고 약간 좀 나는 조금 뭐 잰다고 하는 표현은 좀 그렇고 조금 또 시-, 근데 또 반면에 나는 욱하는 부분이 또 있거든요. 근데 얘는 그 욱하지 않고 또 두루 또 이런 게 또 있어요.
아, 같이 생활만 한다고 해서 뭐 어떻게 같이 손발을 맞출 수 있는 건 아니거든요, 이게. 근데 어떤 그런 부분에서 서로 이제 상호 보완 작용이 상당히 많이 뭐 했다고 생각하고 또 저는 나름 동생으로서 또 이렇게 많이 그 도움을 받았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사실.
프랜차이즈 스타가 아니라 난 슈퍼스타가 됐어야 되는데. 아니 근데 내가, 내가 그건 있어요. 왜 자꾸 이런 얘기를 하냐면 말이 씨가 되잖아요. 자꾸만 어렸을 때도 내가 그게 잘못한 거야. 나는 이만큼 돼야 되겠다는 생각을 갖고 노력을 해야 되는데 대부분 애들이 그 조그만 거에 만족하거든요. 근데 우리는 어떻게 보면 프랜차이즈 안에서만 그거니까 좀 아쉬워요. 그래서 내가 프랜차이즈 스타에 대한 보다는 후배들은 전국구 스타를 만드는 코-, 만들어주고 보조할 수 있는 코치가 돼야 되겠다. 아이, 그런 거는
저는 솔직히 없어요. 저는 없는데, 근데 이제 성철이 형 같은 경우는 그런 공헌 외에도 경기력에 있어서도 상당한 공헌을 했단 말이에요. 그죠? 그리고 또 이 안양시의 시민으로서 또.
아니 그거는 아까 얘기한 대로 그런 슈퍼스타급 전국구가 되는 정도 되는 사람이 돼야 된다라는 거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한 그 욕심은 없어요. 뭐 저보다 더 나은 형들도 그렇게 안 된 사람들도 많고 반면에 그보다 못한 사람도 된 사람도 있어요. 운에 따라서는 그런 어떤 결번에 대한 그런 부분이. 근데 그런 거에 대한 큰 건 없어요.
어떤 뭐 벤치에서 어떤 그 공부할 수 있는 여건이 네. 저희 형이나 저나 상당히 여건이 좋았다고 생각을 해요. 또 그런 코칭적인 이런 어떤 그런 준비나 어떤 이런 뭐 노력이죠. 노력 같은 거는 아무래도 저보다는 성철이 형이 준비를 되게 많이 잘 꼼꼼하게 잘 하시는 것 같아요. 보면.
준비란이 그렇고 네. 다행히 감독님 배려로 음. 보는 관점을 코치 마인드에서 좀 보게 됐죠. 음. 그래서 훈련할 때도 내 훈련하면서 애들 이렇게 좀 옆에서 조언해주고 그런 관점이 좀 그런 부분이 좀, 좀 낫던 것 같아요. 음. 그런 면에서 감독님한테 좀 감사해야 될 부분이 권한을 좀 많이 줬어요. 그러니까 같은 선수지만 니네가 후배들한테 좀 해라. 조언해주고 적극적으로. 그 뭐 다른 것보다 그 코치들이 해야 될 역할은 주전들 세 명, 네 명 외에는 그보다는 여섯 번째, 일곱 번째, 여덟 번째 선수가 강한 팀이 챔피언 갈 수 있거든요. 이천십일, 이천십이 년에 우승한 이유 중에 하나가 다른 팀들보다 세 명 정도, 두 명 정도 가용 인원이 많았기 때문에 우승한 거예요. 힘과 뛰는 게 더 잘 돼서 기존에 있는 그 주전들이야 쟤들이 지려서 이름으로 다 하는 애들인 거고, 나머지 그 선수들에 대한 부분을 코치들이 그런 부분을 좀 끌어올려서 감독님한테 어필을 좀 해야 되는 거죠. 이제 그 어떤 자원을 좀 만들어서 수업을. 근데 그런 부분을 좀 나아지면 지금 소위 얘기하고 있는 챔피언 경쟁에 있는 팀들과 경쟁할 수 있는 팀이 되지 않을까. 코치들은 그런 역할을 한다고 생각을 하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많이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음, 선수 때는 몸으로 좀 하다가 사회생활 시작하다 보니까 어떤 기존의 그런 관계적인 부분에 있어서 조금 다르게 접근해야 되는 부분도 있, 있을 텐데, 그러다 보면은 이제 대화나 소통이 조금 안 되는 부분이 있을 수 있어요. 이제 그런 부분을 좀 잘 이겨내고 견뎌내서 좀 지도자 첫 발을 내딜 수 있는 그런 첫해 관계가 됐으면 좋겠고, 개인적으로 잘 한번 했으면 좋겠어요. 음.
그래서 같이 시작은 하지만 형한테 배울 건 또 많이 배우고 또 저도 도울 건 또 잘 도와서 어떤 서로가 잘 도와서 또 더 좋은 팀을 만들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좀 감회가 새롭네요. 그리고
성적이 좋았을 때도 있었고 때론 성적이 안 좋았을 때도 있었는데 항상 변함없이 또 저희 선수들, 또 저희 팀 아껴주시고 응원해주신 팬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어, 앞으로 좋은 코치, 좋은 지도자가 돼서
꼭 안양 브이투를, 브이쓰리를 이룰 수 있도록 코트에서 못 이룬 꿈을 후배들과 같이 감독님 보좌에서 이룰 수 있도록
앞으로 최선 다해서 더 노력하겠습니다.
그동안 너무 감사드렸습니다.